자, 어, 봅니다. 칠육삼.
영
Y는 케이엑스 플러스 일. Y축 대칭. 자, 여기까지.
네.
얘를 Y축 대칭. 어, 자, 현욱이 어떻게 바뀌죠? Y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Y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그림 그려봐봐.
Y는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그렇죠. X 보고 바뀌는 거죠. Y축 대칭하면 X 보고 바뀌죠. 잘했어. Y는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일로 바뀌어. 자, 그 다음에 대영이. 자, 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다. 무슨 말이죠?
원의 넓이를
직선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다.
지름 지름 네?
어, 어. 다시. 좀 더.
어윤.
좀 더.
원의 넓이요.
네, 직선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다는 말이 나오면 뭘 생각해야 돼? 직선이
그거 원의 중심을 지나.
어, 맞습니다. 아, 네, 알 줄 알았어요. 아, 원의 중심을 지나야 됩니다. 원의 중심이 지금 몇 콤 몇이야? 중심좌표를 쉽게 구하죠?
삼 마이너스
어, 그렇죠. 네. 어, 금방 합니다. 어, 어떻게 알겠죠? C 얼마다? 삼 마이너스 이죠. 대입하시면 돼요. 대입하면 뭐 나온다? K가 나오겠죠.
K가
지난다 했어요. 지나야 되니까 이거를. 어떻게 공정구? 아, 어떻게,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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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라인이 형성됐습니다. 도미노, 아, 마치, 어, 뭐라고 하죠, 아까? 수도쿠인가요? 자려고 준비 중에 있고, 나를 흐리멍텅 쳐다봤고, 어, 제가 잘하다가 지금 잠이 좀 깬 상황이고, 어, 어, 야, 너만 처먹지 말고 옆에 좀 줘.
얘도 있어요.
자잖아.
주머니.
좋은 거 집에 저거 많아요.
아, 집에.
<laughs>
<laughs> 아, 집에 많아요. 아, 아, 집. 엄마, 엄마 좋아하시는 모양이죠?
아니, 제가 가져가요.
어, 카, 아, 카, 카라멜 콩과 땅콩을 어머니가 좋아하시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음, 누나가 좋아해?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됐죠? 자, 이제 됐지? 이제 원의 중심을 지난다. 아니, 뭐야? 뭔 소리야? 직선이 원의 중심을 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원의 중심으로
네, 직선이 원의 중심을 지나면 원을 뭐 한다?
이등분.
그렇죠. 좋습니다. 좋아요. 자, 오케이. 대화 보세요. 되게, 되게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책이 너덜너덜해요, 책이 뭐.
의지 한 분이 팔백 개 이제 다 했어요, 진짜. 아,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정말 박수 쳐야 돼요. 이 책 한 권 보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이 두꺼운 거를. 네. 안 쉽잖아.
파티?
혼자 하는, 혼자 하기에는 너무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여러분과 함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형이 너는 할 수 있다, 매니아.
좀 다음에
자, 손들어 할 수 있다. <laughs> 자, 이 친구들과 함께 하니까 할 수 있는 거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